제가 글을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저는 5개월 전 결혼 약속한 사람과 파혼한 29살 여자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더 진행되기 전에 빨리 파혼하길 너무 다행이란 생각이 들 정도로 시어머니 될 뻔했던 그분 생각만 하면 몸서리가 처지네요. 신상 문제도 있어 많은 이야기들을 다 풀어 쓸 순 없고 딱 그 남자와 예비 시모와 있었던 일들만 써보겠습니다. 주작이라고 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실화 맞고요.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세상에 이런 몰상식한 사람들도 있다는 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전 남친은 저보다 4살 많았어요. 당시에는 너무도 다정하고 성실했던 남친이라 딱히 흠 잡을 것도 없어 보였어요. 아무리 제가 결혼 생각이 별로 없었다고는 해도 20살 철없는 연애할 나이는 아니었기에 상대 부모님 노후 준비나 재정적인 문제도 잘 살펴보긴 했었죠. 그런 점에서 역시 별 문제 없는 남자였습니다. 남친 집에 인사 갔을 때도 저는 시어머니 될 분께 좋은 인상을 받았었거든요. 참고로 남친은 중학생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남친에게는 홀어머니에 남동생 하나 있었어요. 남친은 아직 독립하지 않은 상태였고 저는 전근으로 인해 남친이 살던 지방으로 혼자 이사온 상태였죠. 그러다가 만나서 연애한 거고요. 예비시모가 저희 결혼 생각 있다고 말씀드리니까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아들네한테 별 간섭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자기들끼리 잘 살면 그만이지. 요즘이 예전처럼 시집살이 시키는 시대도 아니고 말이야. 그렇게 쿨한 면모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신혼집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당시 예비시모가 그러셨거든요. 시골에 땅이 있긴 한데 개발 예정이라 땅값이 오르고 있다고. 그걸 당장 팔면 신혼집은 해줄 수 있으나 손해이니 나중에 팔아서 저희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은 건 절대 아니었고 그냥 말씀만이라도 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어 말씀하시는 어머님 말씀에 좀 놀랐습니다. 어머님이 갭 투자 목적으로 매매해서 갖고 있는 17평짜리 빌라 하나가 있는데 신혼집을 거기로 들어오면 안 되겠냐고 하시더군요. 요즘 집값도 비싼데 굳이 나가 살지 말고 내가 세주는 빌라에서 마침 내년에 사람 나간다니까 그때 들어오면 딱이겠네. 거기서 살면서 청약 부지런히 넣고 있어봐. 괜찮은데 당첨되면 내가 그때는 땅을 팔아서라도 돈을 좀 해줄 테니까. 응?
어머님이 말씀하신 그 빌라는 시댁이랑 걸어서 거의 2분 거리였어요. 어머님 댁은 아파트였고 그 길 건너 빌라 골목에 있는 집이었어요. 왕복 4차선 도로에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가면 되는. 어머님 말씀만 들으면 거의 반합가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 느낌? 그랬습니다. 괜히 딴 데 돈 쓰지 말고 거기 들어와 살으라고요. 저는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생각해 본다고 말씀드리고 저희 부모님께 이 얘기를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가 특히 반대하시더라고요. 우리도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적당히 서로 돈 부담해서 처음부터 그럴듯한 아파트 들어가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저희 엄마 입장은 신부인 저희 쪽이 집값을 조금 더 부담하더라도 제가 괜찮은 아파트에서 시작하길 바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단칸방에서 시작하신 후 자수성가해서 지금 50평대 자가 아파트에서 살고 계시는데 결혼 초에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딸인 저는 그런 고생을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셨어요. 물론 17평이 작지는 않지만 어머님은 시댁이랑 너무 가까운 것도 그렇고 게다가 그렇게 가깝게 살아야 하는 거라면 시어머니가 어떠신 분인지 제대로 좀 알고 이래저래 조금 더 고민한 후 결정하길 바라셨어요. 하지만 예비 시모의 입장은 강경했습니다. 신혼부부가 뭐하러 처음부터 좋은 아파트에서 사냐는 것입니다. 나중에 아이 생기면 그때 옮겨도 늦지 않고 정집이 너무 좁다 싶으면 바로 옆에 시댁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같이 살다시피 하면서 애 키우면 서로 좋지 않겠냐는 입장이셨어요. 그런 의견 충돌 때문에 남친이랑도 조금씩 다퉜고 이 결혼 정말 진행해도 되나 하는 생각이 스물스물 들 때였어요. 예비시모가 할 말이 있으니 저만 따로 봤으면 좋겠다며 제 직장까지 찾아오셨습니다. 부랴부랴 일 정리하고 급하게 내려갔더니 어머님이 제 차에서 얘기하자고 하시더군요. 제가 카페로 모시겠다고 하니 버럭 화를 내시면서 곧 결혼할 애가 이렇게 돈을 물쓰듯 펑펑 써야 되겠니? 급한 일이다. 잠깐 얘기만 하면 되니까 어서 차에 타. 이러시길래 기분이 굉장히 상한 채로 차에 탔습니다. 예비 시모가 서둘러 말씀하시더군요. 앞서 말했던 어머님이 세 주고 있다는 17평짜리 빌라에서 세입자가 조금 급하게 나가게 되었다네요. 당장 2달 뒤에 나가게 되었다면서 저희 보고 그 집에 빨리 들어오라고 결혼을 재촉하시더라고요.
그 집 비워놔서 뭐해. 어차피 결혼할 거 빨리 혼인신고하고 들어와라. 응? 괜히 또 다른 세입자 들였다가 타이밍 안 맞아서 붕 뜨면 어떡하니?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그렇게 결혼을 하라고 하시는 건. 요즘은 혼인신고 먼저 하는 것쯤은 일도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서로 집까지 다 왕래했는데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지 뭐. 이렇게 된 거 빨리 상견례 잡고 날짜도 잡고 어서 결혼식 올리자. 어머님, 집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그냥 다른 세입자 받으세요. 사실 저희 결혼에 대해 더 이야기도 해야 하고요. 만약 결혼을 진행하게 된다면 저희 보금자리는 알아서 구해볼게요. 둘 다 직장도 탄탄한데 대출이라는 방법도 있고요. 무슨 놈의 대출이야, 대출은. 빚이나 갚아가면서 결혼생활 하라고? 그건 말도 안 된다. 예비시모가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며 무슨 일이 있어도 저희가 그 집에 들어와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이유는 아들 결혼하는데 지원해줄 돈이 없기 때문이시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지원 안 해주시면 안 해주시는 거지. 꼭 어머님 집에 들어가야 할 이유는 또 뭐냐고 제가 되물었어요. 거의 처음으로 말대꾸 비슷하게 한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어머님 기에 눌려서 거의 내내거렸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바보 같긴 하지만 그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비시모가 하시는 말이 집 하나는 해줘야 너도 나를 시애미 취급할 거 아니냐. 요즘 애들 영악해서 시부모가 뭐 안 해주면 대번에 무시한다고 하더라. 어머님, 무슨 그런 말씀을. 그리고 니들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괜히 돈 쓰지 말고 엄마가 그 집 쓰라고 할 때 써. 거기서 돈 많이 모아서 집 사서 나가면 되잖냐. 응? 시댁도 근처고 얼마나 좋아. 어머님, 근데 저 오빠랑 조금 더 결혼에 대해 얘기를 하고. 아니, 대체 무슨 얘기를 또 한다는 거야. 그만 질질 끌고 다다음 달에 들어와. 응? 뭐 가전 가구 살 것 있냐? 우리 아들 방에 있던 침대랑 내가 장롱 하나 어디서 얻어다 줄 테니까 그거 쓰고, 응? 어머님, 어떻게 신혼살림을 그렇게 해요? 저는 새 살림으로 하고 싶지 중고 싫어요. 그리고 오빠 침대 그거 슈퍼싱글이잖아요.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 저희가 그냥 알아서 얘기 끝낼게요. 어떻게 그러니? 이게 다 돈 버는 방법이야. 네가 어려서 몰라서 그래. 아무튼 얘기를 좀 들어봐. TV도 우리 부동산 사장님이 창고에 버려둔 거 한 42인치 그 정도만한 거 하나 받은 거 있거든? 그거 구해다 줄 테니까 TV도 살 필요 없고 냉장고도 그냥 사지 마라. 코앞이 시댁이고 여기 김치 냉장고도 있는데 뭐하러 사니?
네? 신혼집에 냉장고를 들이지 말라고요? 그래, 너희 뭐 결혼해서 음식이나 많이 해먹겠니? 그냥 장본 건 우리 냉장고에 갖다 놓고 그때그때 필요한 건 가져다 먹어. 왔다 갔다 하면 운동도 되고 좋지. 그리고 그렇게 해야 서로 살붙이며 정도 들지. 나한테 요리도 배우고. 네? 어머님 어떻게 그래요? <laughs> 농담이시죠? 작은 원룸에 살아도 냉장고는 필수인데요. 그거는 그거고 너희는 1분 거리에 시댁이 있잖냐. 그리고 뭐 밥 먹을 일 있으면 우리 집 와서 먹으면 되고. 뭐 하러 냉장고 사서 돈 버려. 다달이 나가는 전기세도 무시 못한다? 어머님, 정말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 예, 17평인데 뭐 가전 가구 드릴 게 있겠니? 굳이 필요한 게 있으면 너네 회사 법인카드 있지? 그걸로 조금씩 사봐. 예, 요즘 똑똑한 애들은 다 법인카드 잘 굴려 쓴다더라. 너도 그런 현명함이 있어야지, 응? 어머님, 신혼살림을 제 회사 법인카드로 사라고요? 아니, 냉장고를 사지 말라는 말씀도 너무 놀라운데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머님, 듣고 있자니 너무하시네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제가 얼굴이 빨개져서 예비 시모에게 뭐라고 말하자 더더욱 화를 내며 제가 말을 못 알아듣는 맹추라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너무 어려운 분이었고 저도 뭐가 뭔지 몰라서 그전에는 그저 내내거렸는데 뭐 법인카드로 신혼살림을 사라고 하질 않나, 냉장고를 사지 말라고 하질 않나, 도를 넘는 황당한 참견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니 이렇게 돌변하신 예비 시모에게 너무 놀랍고 무서웠어요. 그렇게 도망치듯 차에서 나와서 회사로 올라왔고 바로 남친에게 전화 걸어서 이 사실을 알렸어요. 저는 남친이 길길이 날뛰면서 우리 엄마가 왜 그러지? 미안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모든 사실을 차분히 듣던 남친이 뜻밖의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돈 아껴서 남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엄마가 다 우리 잘 되라고 그렇게 해주시는 건데 그게 그렇게 고가워? 막말로 너희 집에서 집값 대주실 것도 아니잖아. 뭐? 아니, 다 대주시는 건 당연히 아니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태주신다고 했어. 그 부분은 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살 곳을 전부 부모님한테 기대? 어느 정도는 대출 받을 생각도 해야지. 나는 대출 싫어. 단 한 번도 빚 있는 상태로 살아본 적이 없어서 무섭기도 하고. 나 살 때 전부 현금으로 낸 거 알잖아. 아니, 그건 그런데 그렇다고 어떻게 요즘 세상에 앞으로 대출을 하나도 안 받을 생각을 해? 아니, 오빠, 그건 그거고 어떻게 신혼집에 냉장고도 안 사냐고. 그게 말이 돼? 신혼집에 모든 걸 다 갖춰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좀 버려. 그래, 우리가 뭐 얼마나 밥을 해먹겠냐?